반갑습니다. 태양굴삭기 팀장 오동석입니다. 지난주 영상에서는 날씨가 하도 좋아서 반팔을 입고 영상 촬영을 했었는데 오늘은 꽃샘 추위가 찾아왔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어, 차가워졌고요. 이번 주 수요일까지는 조금은 날씨가 차가워진다고 합니다. 옷 따뜻하게 입고 다녀야 할 것 같고 앞으로도 꽃샘 추위는 몇 번 더 찾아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분명 바람에서 봄 기운이 느껴지는 듯 하고요. 이렇게 봄이 되면 작업하기 좋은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이럴 때 굴삭기 한 대 구입해서 작업하는 건 어떨까 생각을 하면서 오늘 굴삭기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 굴삭기를 볼 때 가장 먼저 살펴보아야 하는 부분이 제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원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작에서는 코벨코입니다. 장비 이름은 에스케이 삼십, 제작 연식은 이천십육 년식이고요. 터기상으로는 대중소 버킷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동시간은 사천 시간 정도를 사용했고요. 지금 광고를 낼 금액은 천오백만 원에 광고를 낼 예정입니다. 태양굴삭기에서 매입을 한 장비입니다. 아직은 정비를 시작하지 않았고 정비를 곧 시작할 예정입니다. 어느 정도 정비를 해서 어떻게 드릴 건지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하부 트랙 상태도 그렇게 상태가 좋지 못합니다. 이 정도 되면 교환을 해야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저는 생각을 하기에 하부 트랙 교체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새 트랙을 주문해서 지금 현장에 갖다 놓은 상태입니다. 장비를 가지고 가실 때는 이 새 트랙으로 교환한 장비를 가지고 가시게 될 겁니다. 엔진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은 이렇게 눈으로 보는 것보다 소리가 저는 중요하다, 아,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최저 알피엠의 엔진 소리입니다. 알피엠을 조금 더 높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고 알피엠의 엔진 소리고요. 엔진에서 누유나 이런 부분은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엔진 소리도 꽤나 괜찮게 저는 들리지만 보는 분마다 다르게 판단하실 수 있을 겁니다. 판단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비 아래쪽 부분 센터 조인트 부분입니다. 영상으로 보일지 모르겠으나 축축하게 젖어 있는 것이 센터 조인트 어, 정비를 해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당연히 누유가 있기에 누유 정비는 해서 드릴 예정입니다. 이런 부분 어, 꼼꼼하게 살피지 않으면 장비 가지고 왔을 때 어, 수리를 한다면 정비 비용이 꽤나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꼭 염두하고 잘 살펴보고 장비를 구입해야 된다, 이렇게 저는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장비 외관 어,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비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주 깨끗하다, 아, 관리가 정말 잘 됐다, 이런 느낌보다는 조금 찌그러짐도 많고 외관은 그렇게 썩 좋지 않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외관 가지고 작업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외관은 조금 험해도 상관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런 부분 버켓 핀이나 핀 전체가 조금 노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핀 유격만큼은 어, 잡아서 어, 드려야 하지 않을까 아, 생각을 합니다. 핀은 전체적으로 놀기 때문에 핀 유격은 잡을 것이고요. 그 외관은 되도록이면 도색 작업은 하지 않고 매매를 하는 게 어떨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장비를 같이 봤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장비 정말 험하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누가 백오십, 백삼십을 들여서 도색을 하고 싶어 하겠습니까? 그 비싼 돈을 들여서. 찌그러짐이 많을수록 도색을 하-, 해서 보여드리는 게 당연한 것이고, 소비자 눈을 현혹시키기에 가장 좋은 게 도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장비는 핀 유격을 해야 할 것 같고, 센터 조인트 누유를 잡아야 할 것 같고, 하부 트랙을 교환할 겁니다. 도색을 하지 않고 도색 비용을 아껴서라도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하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이런 장비는 농장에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쁘게 보일 필요도 없을 것이고 작업만 잘하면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영상을 보거나 전화 통화를 하시면 제 말에 공감을 많이 하지만, 현장에 오셔서 장비를 보시면 도색된 장비를 굉장히 선호합니다. 도색을 잘 해놓은 장비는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 의심도 하지 않고 구매를 하는 이렇게 현상들이 많은데, 그렇게 장비를 구매하시면 큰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장비는 첫째도 작업 능력, 둘째도 작업 능력, 셋째도 작업 능력인데, 작업 능력이 어느 정도 올라가려면 정비를 잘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장비는 천오백만 원에 정비가 모두 완료되고요. 도색은 하지 않는 비용이 천오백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오셔서 장비가 마음에 들 때 약간의 네고도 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오셔서 장비 성능부터 보시고, 혹시나 제가 놓친 부분이 있다면 추가 정비를 해서라도 꼭 더 상태 좋게 만들어서 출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태양굴삭기 팀장 오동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